육 번 가겠습니다. Describe the writer's biggest concern. 가장 큰 우려가 뭐냐 그랬어요. 가장 큰 우려. 물에 관해서. 물 얘기죠, 물론. 물에 관한 가장 큰 우려를 기술해라 그랬어요. 일단 가장 큰 우려는 첫 번째 문단에 있죠. 첫 번째 문단이 근거가 됩니다. 뭐 어려운 지문 아니니까. 첫 번째 문단 어디를 볼까요? 밑에서 한 일곱 줄 올라갈까요? 둘, 넷, 여섯, 음, 여덟 줄. 자, 그, 거기 보면 그거 찾으셨어요? Water once considered a public good is increasingly becoming a valuable and privatized commodity as many places run on, uh, run low on and in some cases begin to run out of drinkable water. 밑줄 축입니다. 물이 한때는 public good이었을 때, 즉 공공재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의미다. 그죠? 공공재라는 것은, public good이라는 것은 private good이 아니라 public이니까. 근데 그 물이 점차로 valuable하고 privatized commodity, 사유재란 말이죠. 사유재. 사유재가 되고 있다. 굉장히 귀중하고 귀중하고 아주 사유로 사, 그 개인이 소유하되는 어떤 상품이 되고 있더라. As 이유가 나왔네요. 뭐 때문에 많은 곳들이 run, on, run low on 한다면은 결핍하는 거죠. 적어지다. 적어지고 두 번째 begin to run out of네요.